에스겔 이십구 장 십 년 열째 달 십이 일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집트 왕 파라오를 향해 예언하여라. 그와 온 이집트를 쳐서 예언하여라.
너는 전하여라. 이집트 왕 파라오야, 내가 너를 치겠다. 너는 강에 기어다니는 커다란 괴물이다. 네가 말하기를 나일강은 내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해 나일강을 만들었다 라고 한다.
그러나 내가 갈고리로 너의 아가미를 꿰고 강의 물고기를 너의 비늘에 붙게 할 것이다. 너의 비늘에 붙은 모든 물고기와 함께 내가 너를 강에서 끌어낼 것이다.
내가 너뿐만 아니라 강의 모든 물고기들을 사막에 내버려 둘 것이다. 네가 들판에 내던져질 것이니 아무도 너를 거두거나 줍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들짐승들과 하늘의 새들에게 먹이로 줄 것이다.
그때에 이집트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갈대 지팡이일 뿐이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손으로 너를 붙잡으면 너는 갈라지면서 그들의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에게 기대면 너는 부러지면서 그들의 등에 통증을 가져다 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칼로 너를 치겠다. 너의 군사와 가축을 모두 죽일 것이다.
이집트 땅은 사람이 살지 않는 버려진 땅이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는 말하기를 나일강은 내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해 나일강을 만들었다 라고 하였으므로
내가 너와 너의 강들을 칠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폐허로 만들 것이며 북쪽 믹돌에서 남쪽 아스완, 곧 에티오피아의 국경에 이르기까지 온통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사람이나 짐승이 그곳을 지나가지 않으며 사십 년 동안 그곳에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가운데 하나처럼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집트의 도시들도 폐허가 된 다른 도시들 가운데 하나처럼 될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세계 여러 민족들과 문나라들 가운데 흩어놓을 것이다.
그러나 사십 년 뒤에 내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던 이집트 사람들을 모아들일 것이다.
포로로 잡혀갔던 이집트 사람들을 이집트 남부의 바드로스 땅, 곧 그들이 원래 살던 땅으로 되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곳에서 보잘것없는 나라가 될 것이다.
모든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보잘것없는 나라가 되어 다시는 다른 나라들에 뽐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를 지배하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는 이집트에 의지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이집트의 몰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의 죄, 곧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이집트에 의지한 죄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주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십칠 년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일으켜 두로와 싸웠다. 치열한 전투를 벌여 머리가 깨지고 어깨가 벗겨지도록 싸웠으나 그들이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므로 내가 이집트 땅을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넘겨줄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이집트의 재물들을 빼앗아 갈 것이다. 그가 그 땅의 사람들과 재산을 자기 군대의 삯으로 삼아 빼앗아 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느부갓네살에게 주었으니 그것은 그가 나를 위해 이집트를 물리친 것에 따른 보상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뿔이 자라나게 하고 내가 그들 가운데 내 입을 열어 말하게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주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